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여러분 입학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음악이 왜 안 나올까요?
음악이 음악이 나오지 않네요.
나랑 지금 여러분 우주소녀 아세요? 오, 역시.
다들 신입생분들이세요?
아닌 분들도 계신가 봐요.
그러면 내 친구들도 많겠다.
네, 저희 너에게 닿기를 먼저.
어,
너에게 닿기를 먼저.
아, 아.
잠깐 동선 변경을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에게 닿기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우주라이트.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우선 많이 기다리셨나요, 여러분? 아, 네, 저희도 많이 많이 기다렸는데요. 일단 저희 올해 대학교 첫 행사입니다.
와, 저희의 첫 대학을 부천대에서 맞을 수 있어서
네, 올해 이천십팔 년 첫 대학교 행사를 이렇게 부천대학교 행사를 하게 돼서 어, 너무너무 기쁘고요. 우선 신입생 여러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신입생분들이 구구년생 또 있을 거고.
또 있을 거고. 네.
네, 저희 애들도 구구년생이 있거든요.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네, 모쪼록 여러분 대학생활 다들 너무 잘하셨으면 좋겠고 어, 학점 관리 이런 거 굉장히 힘들겠지만 <laughs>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우주소녀도 남은 무대 어, 많이 많이 축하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은 저희 아까 처음에 하려다가 못했던 해피를
어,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따라 불러주시고 어, 많이 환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활 시작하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엄청 설렐 것 같아요. 저희 우주소녀도 대학생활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맞아요. 있죠, 있죠.
여기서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세요, 여러분들은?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네, 저희는 우선 이렇게 이제 막 대학생활 시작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부럽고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셨으면, 아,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미래에 대한 고민이나 그런 것도 너무 많으실 텐데 그냥 즐기시고 약간 행복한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학교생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네.
저희가 어, 곧 컴백을 해요, 여러분.
아, 맞아요.
네, 저희가 이십 네, 저희가 이십칠 일 날 새 앨범이 발매가 되니까요. 저희 새 음원도 나오면 많이 많이 들어주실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벌써 마지막 곡인데요. 무슨 노래가 듣고 싶으세요?
어... 와, 비밀이야.
네, 저희 비밀이야 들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이니까 응원 크게 해주세요.
네, 많이 따라해 불러주시고 저희 아까 말한 대로 저희 이십칠 일날 저희 새 앨범이 나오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약속하실 거죠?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대학생활을 아주 저희 새 앨범으로 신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우주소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대학생활도 정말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